이 영화는 그 도망간 아내를 잡으러 가는 한 남자에 대한 이야기와 이제 그것에 대해서 통보하는 흥신소 직원에 대한 어떤 그 두 명의 이야기를 축으로 해서 진행되는 영화고요. 이제 그렇게 이제 둘이서 같이 진도를 달아 돌아다니면서 발생한 여러 가지 사건이 미스테리 방식 드라마로 어떤 풀리는 영화 이야기입니다. 저는 오히려 국내 영화제는 거의 다 떨어졌던 경우가 많았고, 이제 운이 좋게 이젠 러시아 북극 영화제나 이젠 뮌헨국제영화제 학생 경쟁 부분에 이렇게 초청이 경쟁 부분에 초청된 건 있었지만 단편으로. 그렇지만 국내에서는 저는 서울 독립영화제 같은 경우는 한, 한 여섯 번 떨어졌어요. 다른 영화로 다. 이 장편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어, 많은 분들이 도와주시고 또 그래도 그 어떤 그런 한국 영화제에서는 인정 못 받았지만 주위의 분들은 그래도 저라는 사람을 되게 믿어주시는 부분들이 있어갖고 수많은 사람들이 도움을 주시고 또 많이 신경을 써주셔서 이게 완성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사실은 이번에 부산국제영화제가 좀 큰 영화제에서 국내에서 트는 거는 처음이죠. 어떻게 보면. 저도 와서 되게 감사했던 게 이 물고기 같은 경우도 이제 후반 작업 쪽이나 이제 몇 군데 부분에서는 그 동국대 분들이 많은 도움을 주셨거든요. 저희 동기분들도 그렇고 또 이제 또 다른 박사과정에 밟으시는 음악 감독님이 이제 오수진 음악 감독님이라고 박사과정 밟으시는 분이시고 씨지 하신 분도 이제 홍석찬 형님이라고 이제 저랑 동기신 형님도 도와주시고, 그리고 스튜디오도 이제 안개 장면은 동국대에서 촬영을 했었고, 안개를 입체로 찍어야 되기 때문에 이제 동국대 스튜디오에서 이제 그거를 직접 촬영을 했었고, 그런 식으로 많은 도움을 받았고, 또 되게 유능하신 분들이 많이 오시잖아요, 대학원에. 그리고 또 교수님들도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열정이 있으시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굉장한 장점이 아닐까. 뭐 다른 부분을 떠나서도 좋은 사람들과 함께 한다는 거. 어, 이번에 십 주년이라고 그러는데 앞으로도 뭐 이십 주년, 삼십 주년 더 이렇게 더 풍성하고 되게 더 많은 인재들이 여기서 나올 거라고 저는 확신하고요. 뭐 저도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좀 어디 귀퉁이라도 좀 이렇게 <laughs> 좋은 모습으로, 어, 같이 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동국대학교 대학원 화이팅! 감사합니다.